자, 29번. 29번부터 42번까지 하고 나중에 앞부분 할게. 앞부분이 약간 해석이 쉬워서. 자, while working, 일하는 동안, as a research fellow, 연구원으로서, at Harvard에서. 자, 여기까지. 여기가 접사 바로 뒤에 ing 나오면 선생님이 보통 분사구문이라고 했잖아. 저기 ing 기억하고 있으면 돼. B.F. Skinner carried out. B.F. Skinner는 실행했다. A series of experiment, 일련의 실험을, on rats, 쥐에 대한. 자, using an invention, 발명품을 사용해서. 이것도 분사구문이지? 자, ing 기억해야 돼. 물론 틀리게 낼 때는 이제 use 들어가야 되겠지. 자, 어떤 발명품이야? 관계대명사지 얘가. 물론 which랑 똑같습니다. Later became known. 후에 알려진, 여기가 로서 아냐? Skinner box라고. Skinner box로 알려진 그런 발명품을 사용해서 a rat, 자, 쥐 한 마리가 was placed, 놓여졌다. 쥐가 놓는 게 아니기 때문에 놓여지는 거니까 수동태가 맞지? 쥐가 놓여졌다. In one of these boxes. 이 상자들 중에 하나에. 자, one of 뒤에 있는 명사는 항상 복수명사다. 자, 이 문법 기억해야 돼. 자, which. 자, 이게 선행사가 상자지? 자, which had a special bar. 자, 그 상자는 가지고 있었다. 특별한 막대기를. Fitted, 끼워 넣다. 끼워진. 자, pp지? Pp를 앞에 있는 bar를 수식하는 거야. 틀리게 낼 땐 fitting에서 ing 붙일게요. 아, 특별한 막대기를 가진, 끼워진 on the inside, 안쪽에. 자, every time은 접사로 뭐뭐 할 때마다. The rat pressed. 자, 쥐가 누를 때마다 this bar. 이 뭐라? 막대기를. It was presented with. Be presented with는 뭐뭇을 제시받다. 자, 그 쥐는 뭘 제시받았다? 음식을 제시받았다. 음식을 받았다 이렇게 해도 돼. The rate of bar pressing. 막대기 누르기의 rate, 비율은 was automatically recorded. 자동적으로 기록되었다. 이 비율이 기록하는 게 아니니까 기록되는 거니까 be 플러스 pp. 여기도 수동. Initially, 처음에 the rat, 쥐는 might press the bar. 자, 눌렀을 수도 있다. The bar, 그 막대기를 accidentally, 우연히. 또는 simply, 그저 out of curiosity, 호기심으로 눌렀을 수도 있다. And 그리고 as a consequence, 그 결과로 receive some food, 약간의 음식을 받았을 수도 있다. 이때 receive가 얘랑 저기 병렬이요. might잖아 여기가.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이 하나 있고 여기가 동사 원형이야. 둘 다. 문법이고.
Over time, 시간이 가면서 the rat learned, 그 쥐는 배웠다. 자, 뭐라는 것을 배워? Food appeared, 음식이 나타난다는 걸. 자, 이게 뭐뭐 할 때마다잖아. The bar, 그 막대기가 was pressed, 눌려질 때마다. 막대기는 누르는 게 아니니까 수동이 맞습니다. Be 플러스 pp. And 그래서, 그리고 나서 began to press it, 그것을 누르기 시작했다. Purposefully, 의도적으로. In order to는 뭐뭐 하기 위해, 먹이를 먹기 위해. 자, 근데 왜 여기가 be 플러스 pp로 돼 있냐면 원래 그 feed는 먹이를 주다야. 먹이를 먹으려면 수동이 돼야 되니까 be 플러스 pp 반드시 기억하고 문법적으로. 먹이를 먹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누르기 시작했다. Comparing, 자, 비교했을 때, 이거 분사구문이 ing 기억해야 돼. 그 결과를 여기 with지. A with B야. 이 those가 결과를 나타내는 거야. 그러니까 결과를 결과와 비교했을 때야. 됐지? 결과를 결과와 비교했을 때. 자, 어떤 결과를? From rats. 쥐로부터의 결과를 given the positive reinforcement. 긍정적인 강화를 받은. 받은 할 때는 선생님이 PP라겠지? Give가. 받은. 당연히 기억해야지. 긍정적인 강화를 받은 뭐의? 음식의. 음식의 긍정적인 강화를 받은 쥐로부터의 결과를 비교했을 때, 자, for their bar pressing behavior. 그들의 그 막대기를 누르는 행동에 대하여 이런 음식 강화물을 받은 쥐의 결과를 비교했을 때, 누구랑 비교해? 그 쥐들과. 자, 관계대명사는 어떤 쥐? That were not. 그러지 않은. 받지 않은이야, 이거. 받지 않은 쥐와 비교했을 때, 또는 were presented with. 누구랑? 이게 아까 뭐뭇을 제시받다라겠지? 음식을 제시받은 그 쥐와 at different rate. 다른 비율로 음식을 제시받은 쥐와 비교했을 때, 자, it became clear that, 자, 가주어, 이거 진주어지. 분명해졌다. 자, 언제? When food appeared, 음식이 나타났을 때, as a consequence, 결과로서, of the rat's actions, 그 쥐의 행동의 결과로서 나타났을 때, this influenced its future behavior. 이 행동이 그 미래의 행동에 영향을 미쳤다. 이렇게. 이게 내용상으로는 가장 중요한 거야. 이게. 자, 내용 정리 잘 하시고요. 자, 여기까지.